자, 이번 시간에는 12과 Google's Goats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음원 들어볼게요.
Passage 12. Google's Goats. The motto of Google is "Do the right thing." A big part of this is not to harm the environment. Google does this in a very interesting and fun way. Google's headquarters has a lot of grass all around it. In fact, lawnmowers use a lot of gas. They also put a lot of smoke into the air. If people keep using them, it will harm the environment. So how can Google have nice grass without harming the environment? Instead of using lawnmowers, they use goats. They rent the goats from a company called California Grazing. The goats stay at Google headquarters and eat the grass. The goats help the environment. In addition, they cost the same as lawnmowers. This is a perfect solution. Google does not harm the environment. The rental company makes money. The goats eat a lot of delicious grass. Everyone gets what they want.
구글 알죠? 구글 온라인 업체인데 검색 엔진도 있고요. 그죠? 포털 업체라고 보통 그러죠. 그 회사 이름이 구글인데 여기 apostrophe를 찍고 이걸 apostrophe라고 합니다. Apostrophe, apostrophe. 그리고 s를 쓰면 누구누구의라는 이런 걸 소유한다라는, 누구누구의가 소유잖아요. 그래서 소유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명사에다가 apostrophe 찍고 명사에다가 apostrophe 찍고 s 쓰면은 요게 소유격이 될 수 있다. 요거를 기억해 놓으라는 거죠. 구글의가 되는 거죠. 구글의 goats. Goats가 뭐예요? Goats가. Goat는 염소죠. 염소. 복수형 쓴 거죠. 염소. 그래서 구글의 염소들 뭐 이런 제목이네요. 무슨 내용일까요? 자, 한번 봅시다. The motto of Google is do the right thing. The motto라는 거는 좌우명, 회사의 좌우명, 앞으로 나아갈 방향, 뭐 이런 뜻이죠. 구글의 모토는 자, do가 맨 앞에 나오면 의문문 아니면 명령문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the right thing 사실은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주어가 없이 명령, 동사가 제일 앞에 나오는 거, 이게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그리고 딱히 영어가 존댓말이 없으니까 하세요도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 해석할 때는. 그래서 올바른 일을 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A big part of this is not to harm the environment. 큰 부분이, of는 뒤에 거에 앞에 거죠. 이것의 큰 부분이, 여기서 이것이라는 건 올바른 일이 되겠죠. 올바른 일의 한 큰 부분이 not to harm. Harm은 피해를 주다 이런 뜻입니다. 피해 주다. 상처를 주다 뭐 이런 뜻이에요. harm이. 근데 피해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이 단어 앞으로 자주 보게 될 단어입니다. 최근 들어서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단어 environment. 따라해 보세요. Environment, environment. 환경이라는 뜻이죠. 환경. 그래서 환경에 피해를 주지 않는 것이다 이거야. 큰 부분이. 그러니까 구글은 올바른 일을 해라 이렇게 그 회사의 모토가 있는데 그 모토의 한 큰 부분이 바로 환경에 피해를 주지 않는다라는 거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죠? Google does not does this in a very interesting and fun way. 자, 구글은 합니다. 이때 does는 일반 동사로 쓰인 거죠. 일반 동사. 일반 동사는 뭐뭘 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Do, does가 이것을 한다 이거죠. Very interesting, 재미있고, interesting, 재미있고, and fun, 웃긴, 뭐 흥미있고 재밌는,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재밌는 방식으로 이것을 합니다. 이것이라는 건 환경을 해치지 않는 행동들이죠. 여기서 do의 종류를 한번 알아볼게요. 옆에다 써보세요. do의 종류가 자, 제일 많이 쓰이는 거 먼저 할게요. 제일 많이 쓰이는 건 조동사로 쓰이죠. 조동사로 다른 일반 동사의 의문문이나 부정문을 만들 때 원래 없던 do가 들어가서 not 붙이거나 아니면 앞으로 나가거나 이렇게 해서 의문문 부정문을 만들기 위해서 나오는 조동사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일반 동사, 그냥 보통의 동사죠. 이때 do는 뜻이 뭐뭘 한다라는 뜻이 있어요. 뭐뭘 하다.
그래서 이렇게 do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물어보는 말이 아니라서 요거는 하다라는 일반 동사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구글을 한다, 이것을 아주 재밌는 방식으로. Google's headquarters has a lot of grass all around it. 자, 구글의, 여기도 소유격이죠. 구글의 headquarters는 본사라는 뜻이죠. 본사, 본사 건물. 본사 건물은 여기는 s가 붙었지만 단수 취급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 놓으세요. 본사 건물은 많은 풀을 가지고 있어. grass가 풀, 잔디 뭐 이런 뜻이죠. 많은 풀을 가지고 있어. All around it. 주위에. 그 본사 주위에 풀이 많다. In fact, in fact는 사실상, 사실은 이런 뜻이죠. 사실은 lawn mowers use a lot of gas. Lawn mower는 잔디 깎기 기계입니다. 잔디 풀 깎는 기계, 풀 깎기 기계. 깎기라고 쓸까요? 기계, 깎기. 잔디 깎기 기계는 이런 뜻이에요. Lawn mowers가 많은 에너지, 가스, 가스가 석유, 기름, 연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많은 연료를 써요. 이 연료 쓰면은 환경에 별로 좋지가 않다는 거죠. They also put a lot of smoke into the air. 그들은 또한 put, 그러니까 put이 놓다. 많은 연기를 into, put A into B 이렇게 하면요. into B, B에다가 B 안에 A를 넣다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B는 뭐야? 공기에다가 많은 연기를 내뿜는다 이런 뜻이죠. If people keep using them, 만약에 이때 만약 사람들이 keep ing 요거 써놓으세요. Keep이라는 게 계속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뒤에는 어떤 동작을 계속하다 할 때는 뒤에는 ing를 붙여서 씁니다. 숙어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사용하는 것을 계속한다면, 계속 사용한다면 이런 뜻이죠. If가 앞에 나오면 이렇게 콤마 찍힙니다. 뭐뭐라면 it will harm the environment. Harm이 아까 뭐였죠? 그쵸. Harm이 피해를 주다라 그랬죠. 그래서 환경에 피해를 줄 겁니다. 미리 미래죠. So how can Google have nice grass without harming the environment? 그래서 so는 그래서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 Can 할 수 있을까? Have nice 가질 수 있을까 이렇게 되는 거죠. 훌륭한 풀을 구글이 가질 수 있을까? Without 여기 써주세요. Without 끊고 without이 뭐냐? With는 무슨 뜻이었어요? With는 뭐뭘 가지고 함께 이런 뜻이었죠. Without은 그것의 반대말이라 그것을 안 가지고 그것 없이 이렇게 하는 거죠. 없이, 뭐뭐 없이. 그래서 환경에 피해를 주지 않고 어떻게 그런 훌륭한 풀을 가질 수 있었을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instead of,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라는 숙어로서요. 뒤에 것 대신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사용하는 것 대신에 use에다 ing 붙였으니까 동명사로 lawn mowers를 사용하는 것 대신에 잔디깎기 기계를 사용하는 것 대신에 they use goats. 그들은 염소를 사용합니다. 무슨 얘기야 이게? They rent the goats from a company called California Grazing. 그들은 빌립니다. rent는 빌리다라는 뜻입니다. 빌리다. 자, 빌려옵니다. goat를 어디로부터? from이 뭐뭐로부터죠? 어디로부터? 어떤 회사로부터. called는 불렀다가 아니라 얘가 얘를 꾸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동으로서, 수동의 의미로서 부르다가 아니라 불리우는 캘리포니아 Grazing이라고 불리우는 캘리포니아는 도시, 저 동네 이름이고 주 이름이죠. Graze는 원래 풀 뜯다. 동물들이 풀 뜯어 먹는다라고 뜻이에요. 풀 뜯다. 풀 뜯어 먹다. <laughs> 말이 웃긴데. 그러니까 회사 이름이 캘리포니아에 있는 풀 뜯어 먹는 회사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 말로 그냥 바꾸면 좀 이상한데 캘리포니아 Grazing이라는 고 불리우는 회사로부터 이 염소를 빌립니다. 구글이. The goats stay at Google headquarters and eat the grass. 그 염소들은 머무릅니다. 어디에서? 구글의 본사에. 그리고 eat the grass. 그 풀을 다 먹습니다. <laughs> 그쵸? 이 goat를 키우는 건 또 나름 그 키우는 방법을 알아야 되니까 관리가 필요하니까 직접 사진 않고 빌려오는 거죠. 렌트해 온다 그죠? The goats help the environment. 그 goat들은 돕습니다. 그 환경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대신에, 여긴 대신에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대신에, 아, 대신에가 여기 있고, 아, 선생님 잘못 말했네요. 대신에가 아니라 더욱이, in addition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네. 그죠? In addition, 더욱이 they cost the same as lawnmowers. 그 비용, cost는 명사로는 비용이란 뜻으로 쓰입니다. 명사로는. 동사로는 비용이 들다, 명사로는 비용. 그 lawnmowers 똑같은 비용이 든다 이거야. 그러니까 잔디깎기 기계 쓰나 염소를 쓰나 구글 입장에서는 돈 들어가는 건 똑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This is a perfect solution. 이것은 완벽한 해법입니다. Perfect는 알죠? 요거는 해결책, 해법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완벽한 해법이에요, 이것이. 염소 쓰는 게. Google does not harm the environment. 구글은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환경에. The rental company. 그 rental company는 렌탈 회사죠. 임대 회사는 돈을 벌고요. Make money 하면 뭐 돈을 만든다가 아니라 돈을 벌다라는 뜻입니다. The goats eat a lot of delicious grass. 염소는 많은 맛있는 풀을 먹고요. 오, 일석삼조네요. 그죠? 구글은 풀을 기를 수 있고 rental company는 돈을 받을 수 있고 the goat 염소는 풀 먹을 수 있고 완전 일석삼조. 그죠? Delicious grass. Everyone gets what they want. 모든 사람들이, 모든 이들이, 이 셋들이 얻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여기 때 what은 무엇이 아니라 뭐뭐라는 것 이렇게 해석됩니다. 그리고 every는 모든이니까 사실 복수일 것 같지만 복수가 아니라 단수다 이렇게 기억을 해요. Every는 단수 취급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놓으세요. 단수 취급한 게 어디에 나타나요? 그렇죠. 일반 동사 뒤에 s를 붙였다는 데서 나타나죠. 일반 동사 뒤에 s 붙이는 경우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만 붙이는 거죠. 자, 오늘은 명령문에 대해서 복습 한번 할 텐데요. 명령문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명령이나 지시하는 문장이고요. 첫 번째 특징은 주어가 없이 동사원형으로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주어가 없이 동사원형으로 시작한다. 원래는 앞에 있는 사람한테 명령을 할 거기 때문에 you였겠죠. 하는 존재. 근데 you를 안 쓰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부정명령문은 하지마 이런 뜻이 되겠죠. 해라가 아니라 하지마. 요거는 해라 하세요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는데 요거는 하지마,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해석할 텐데 don't를 앞에다 붙이고 동사 원형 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take bus number 46 to Main Street. 그러니까 버스를 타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원래 문장에서 is, am, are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건 원래 문장을 이제 뭐 명령문으로 바꿔라 그럴 때 be동사가 나오는 경우는 be를 씁니다. 원형이 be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뒤에 형용사밖에 없으면 be를 찾아서 쓰면 됩니다. 그다음에 부정명령문은 don't 혹은 참고로 never를 붙이면 더 강하게 절대 하지 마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잘 기억을 해 둡니다. 자, 수고했습니다.